요것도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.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, 이번엔? 사구를 잘 치시려면 끌어치기를 잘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없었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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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적 없죠? 한 적 있나요? 자, 지금 배치는 단쿠션 여기 한 5 정도에 100%에 걸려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공을 보통 어떻게 치시냐면은 우측, 우측 마이너스 역회전을 줘서 이렇게 끌어칩니다. 그거 말고 좌측을 주고 한번 쳐보세요. 좌측. 좌측을 주고 이렇게 뚝 떨어지게 한번 쳐보세요. 뚝 떨어지게. 예를 들어서 보통 이제 이렇게 있는 공을 칠 때는 얘를 얇게 좌측 정회전을 줘서 이렇게 뚝 떨어지게 치면서 얘가 얇으니까 이쪽 장쿠션을 가게 하면서 오게끔 하는 방법이거든요. 이 정도 치시려면은 네, 점수가 제 생각에 한 500점은 치셔야 된다고 보거든요. 아이고, 예, 이모 사장님. 네. 그래서 이 배치를 이렇게 딱 보시면은 그냥 1득점을 할 수가 있어요. 1득점은 할 수가 있지만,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냥 뭐 이걸 치든 얘를 투쿠션을 치든. 자, 그럼 세 가지가 있겠죠. 이거 하나. 공 쓰는 거 한번 보세요. 제가 좀 빨리 잡아도 그 다음에 쟤를 한번 쳐볼까요? 쟤를 한번 쳐볼까요? 얘 두 개. 그럼 다 뭐죠? 다 벌어지는 거잖아요. 다 벌어진다고요. 그러면 고수들이 이 공을 왜 이렇게 끌어당겨서 얘를 맞추고 얘를 이렇게 뚝 떨어지게 오게끔 치냐 이거죠. 모으려고. 이유는 모으려고. 하단을 주고 얇게 얇게. 야! 야, 니게 오면 어떻게 얘 남았는데. <laughs> 보셨죠? 이게 이제 어려운 기술이라는 거예요. 이게. 얇게 치면서 이렇게 뚝 떨어지면서 얘가 이렇게 오게끔 하기 위해서. 그러니까 제가 제목을 쓴 게 뭘까요? 사구 잘 치는 방법. 항상 이렇게 있을 때 그렇게 치시는 거로 보시면 돼요. 자, 얘를 다시 좌쪽으로 틀어서 한번 가볼게요. 아이고. 자, 이렇게 있는 공이에요. 좀 가깝게 보이시면은 조금 더 잘 보이실 거라고 보고, 이 배치가 만약에 얘가 이쪽으로 가서 있다. 그럼 얘가 단쿠션이 아니라 장쿠션 쪽이니까 대충 쳐도 뭐예요, 이 공은. 근데 얘가 단쿠션에 있는데 칠 수 있는 방법이 얘 직접 치는 거 하나, 얘 쳐서 투쿠션, 그 다음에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플러스를 주고 여기서 이렇게 뚝 떨어지게 치면서 일적구를 이를 갖다가 오게끔 치는 거. 이 설명을 드리려는 거예요. 이 방법은 제가 문일석 당구 동호회 회원이신 김 박사님을 이겨라 주인공이신 김 박사님한테 한번 알려드린 배치인데, 그때 혹시 라이브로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신 분도 계실 수 있나요? 모르겠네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공을 좀 많이 모아서 치려면은 그냥 직접 보이니까 점수가 약할 때는 그냥 쳐요. 근데 이제 그냥 쳐도 공이 잘 맞고 뭐 다른 배치 뭐 포지션이 될 수 있다면 그렇게 치셔도 되는데, 저의 생각은 그게 아니라 이런 공 배치를 만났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. 그리고 내가 빨리 고수로 올라가기 위해서는, 네, 제 생각에는 한 300점부터 400점, 500점 치시는 분들은 이 연습 많이 하셔야 된다고 봐요. 자, 이제 우측 마이너스를 주고 한번 쳐볼까요? 우측 마이너스를 주고. 네. 지금 이 공이 코너 쪽으로 안 들어오잖아요. 맞지도 않았으니까요. 자, 두 공에다가 큐를 올렸는데 여기 가서 있어요. 그러면 얘는 더 얇게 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이런 것도 이제 알아두시면은, 네, 좋죠. 아이고, 너무 잡았다. 너무 잡은 게 아니라 이게 약하게 친 거죠, 약하게. 일 잡고 속도를 좀 잡아내려고, 야. 하단을 주고, 아니면 무회전을 주고 치셔도 돼요. 무회전 이렇게. 근데 얘가 덜 모여요. 그래서 좌측을 주고 치시는 게 이 공은 더 좋다라고 보는 겁니다. 좌측. 좌측을 주면서 이렇게 뚝 떨어지게 하면서 제가 오는 게 조금 더 이적구 쪽으로 가깝게 더 많이 와요. 그래서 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오픈. 네. 오픈. 이문사 사장님, 지금 이 배치 연습하고 오셨다고 쓰신 거 맞습니까? 그러면 숫자 3번 눌러주세요. 이 공, 예, 이 공, 이거 어렵다고요. 더 얇게 쳐야 되는데, 더 얇게 치면은 더 이쁜 배치가 선다고요. 더 얇게. 그러니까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들어가야 돼요. 더 이쁜 배치. 아, 맞으시다고? 아니, 홍도규 사장님.
인사하면 뭐예요? 이거 삭제하실 거 아니야. <laughs> 삭제하지 마세요. 뭘 이렇게 삭제를 하셔. 예? 부탁 좀 드릴게요. 예. 어떤 분들이 보고 뭐라고 하더라고요. 아니, 이름도 안 나왔는데 왜 아무한테나 인사하냐요? 예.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홍도기 사장님 인사했는데 제 방송 볼 때요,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은 실방송이라 홍도기 사장님. 내가 집에 가서 보면 이게 없어요? 그것도 다른 분들도 왜 없는 분한테 인사를 하니? 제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<laughs> 지우지 마세요. 그리고 어떤 분들도 이렇게 쓰시고 나서 재방송 보려고 그러면 다 삭제하시더라고. 네. 그러지 마세요. 네. 좋잖아요. 있으면은. 네. 있으면 좋잖아요. 네, 조금 더 얇게 많이 좀 숙여서 쳤더니 조금 그나마 낫습니다. 지금 이런 공은요, 엄청나게 어려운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런 공은. 아, 이배구 사장님? 네. 안녕하세요. 참여 감사합니다.
야, 공 여기 있는 여기 다 치라.